저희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한 부자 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티비입니다. 용산자이 분양 일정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용산자이 분양 일정과 금액과 주변 상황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산자이입니다. 삼십사 평 삼백오십일 세대, 사십 평 칠십팔 세대 이렇게 분양을 하게 됩니다. 총 사백이십구 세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입주 예정입니다. 현재 이백팔십일 명이 보고 계시는데 최근 이십사 시간 총 이천오백육 명이 방문을 하셨습니다. 삼십 대가 사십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삼십사 평형 평균 분양 가격은 육억 육천육백삼십구만 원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팔십사 씨 타입이 판상형입니다. 육억 육천구백십사만 원이며 팔십사 비 타입은 타워형입니다. 육억 육천구십만 원입니다. 백 타입은 칠십팔 세대이며 팔억 이천이백육십일만 원입니다. 분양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삼 일 일 순위 청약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사 일 이 순위 청약, 이천이십 년 유월 십 일 당첨자 발표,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 일 계약 시작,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육 일 계약이 종료가 됩니다. 아마 일 순위에서 청약이 마감이 될 것 같습니다. 용산자이의 단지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면 우상향으로 되는 부분이 북향입니다. 전체 동이 나오도록 해서 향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동별로 이렇게 방향을 잡아보게 되면 이렇게 우상향으로 되는 부분이 북향입니다. 그래서 백일 동은 백 타입이 들어가게 됩니다. 대체적으로 방향은 동향 쪽에 이렇게 가깝습니다. 그리고 백이 동에 일 호 라인 동남향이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삼 호 라인은 이렇게 보시면 남향 쪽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백이 동, 백삼 동, 그리고 백사 동의 이 호 라인들은 타워형입니다. 백삼 동의 삼 호 라인 남향 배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백사 동의 삼 호 라인도 남향으로 배치가 됩니다. 이렇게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백일 동에는 백 타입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백이 동에 백삼 동, 백사 동 모두 다 팔십사 타입이 들어가는데 이 호 라인들은 모두 다 타워형이 들어갑니다. 이 호 라인들은. 나머지 일 호 라인과 삼 호 라인들은 판상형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며 아래층에는 이렇게 근린생활시설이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 층부터 이렇게 주거시설이 입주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용산자이에는 오피스텔은 없습니다. 이번에는 타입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판상형으로 배치가 되며 이렇게 주방, 다용도실, 침실, 거실, 침실, 침실 이렇게 배치가 됩니다. 참고로 용산자이는 발코니 확장비는 없습니다. 다 분양가격에 포함이 되게 됩니다.
팔십사 비 타입 보겠습니다. 타워형입니다. 침실과 거실 그리고 안방, 침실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C타입 살펴보겠습니다. 역시 판상형으로 침실, 거실, 그리고 침실 이렇게 포베이로 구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백 타입입니다. 여기 마찬가지 판상형이며 포베이로 구성이 됩니다. 용산자이 청약 자격 일 순위의 당첨자 선정 방식입니다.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주택은 추첨제 백 퍼센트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용산자이가 들어서는 주변의 아파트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옆에 이십사 년차 된 용산동 우방죽전타운이 있습니다. 칠백구십이 세대인데 최근에 실거래가가 금액이 이렇게 많이 상승 중에 있습니다. 아마 용산자이에 영향을 받지 않느냐 그렇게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맞은편에 있는 삼정 브리티시 용산입니다. 이천십구 년 오월에 사억 삼천칠백으로 매매가 두 건 있었는데 이후에는 금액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빌리브스카이를 비교를 해드렸었는데 여기도 경쟁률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삼십삼 평형 분양 가격이 오억 구천입니다. 백삼십사 점 구육 대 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분양 가격은 프리미엄이 옆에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아파트를 분양을 할 때 빌리브스카이가 오억 구천에 분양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피가 칠천에서 구천 이렇게 붙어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에 구천을 더하면 육억 팔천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인근에는 아파트 피 더하기 분양 가격이 포함이 되어서 이렇게 분양이 이루어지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용산자이도 빌리브스카이나 주변에 아파트 분양한 아파트에 대해서 이만큼 얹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용산자이의 분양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분양가격이 육억 육천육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서른네 평형 분양가격이. 참고로 빌리브스카이 오억 구천이라고 했습니다. 아마 오억 구천을 이렇게 빼게 된다면 약 팔천만 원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 부분을 이번에는 네이버에서 빌리브스카이의 가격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감삼동 빌리브스카이 찾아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게 되면 팔십사 타입입니다. 매매 칠억 삼천구백만 원, P가 일억 육천 붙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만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칠억 삼천육백, P 일억 오천, 그리고 팔십사 P 이억 칠억 육천이백만 원, 칠억 팔천팔백, P 일억 팔천, 그리고 칠억 삼천육백, P 일억 오천, 이렇게 빌리브스카이는 팔십사 타입 기준에서 분양 이후에 P가 붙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신다면 용산자이도 아마 비슷한 가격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자 매일신문 기사를 통해서 주변 환경이 어떻게 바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사조 서대구 역세권 개발 민간사업자 몰렸다. 이십이일 서울서 기업투자 유치 설명회를 개최를 했는데 이현동 일대 십사조 규모 개발을 합니다. 민간 공동투자구역 사업 소개해서 문화비즈니스지구, 친환경 생태문화지구, 첨단 벤처문화지구를 해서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사 주변을 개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신문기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의 두 번째 관문이 될 서대구 역세권 개발 사업을 위한 기업 투자 유치 설명회가 이십이일 주요 대기업과 금융사가 있는 서울에서 열렸다. 행사에는 건설사, 시행사, 금융투자자 등 민간사업자 백삼십삼 명, 관계 공무원 오십육 명이 참석했다. 서대구 역세권 개발 사업은 고속철도 서대구역이 들어서는 대구시 서구 이현동 일대에 사업비 십사조 원을 들여 개발하는 사업이다. 문화비즈니스지구, 친환경 생태문화지구, 첨단 벤처문화지구로 나눠 지구별 특성에 맞는 복합 환승센터, 공항터미널, 친환경 생태문화공원, 역세권 첨단 벤처밸리, 문화상업주거복합타운, 주변공원 등을 조성하는 것이 골자이다 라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서대구 역세권은 경부고속도로와 중부 내륙고속도로, 신천대로와 인접한 교통요충지로 서대구역을 중심으로 고속철도, 광역철도 예타 면제 사업으로 추진 중인 대구 산업선이 정차한다. 향후 대구 광역철도와 트램 등 새로운 교통체계가 구축되고 공항철도, 공항터미널을 통해 공항 거점 도시로 발전하게 되면 최상의 내륙교통 허브이자 투자 조건을 갖추게 될 전망이다 라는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본다면 죽전 네거리에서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사까지는 승용차로 십 분 이내로 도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사 부분이 많이 개발이 된다면 용산자이도 많은 영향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일 순위 청약되는 용산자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용산자이는 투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청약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 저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